아이고, 우리 잼잼이 일찍 일어났네.
찌찌.
몇 시지?
Good morning 일어나 기지개를
어우, 좀 그새 컸어요?
왜?
펴고 반쯤 감긴 눈을
뭐지지?
지금 9시야.
비비고 나서 Good morning
아버지?
9시.
무거운 몸을 겨우 일으켜 샤워를 하니
배고파요.
배고파, 삼촌.
이제야 정신이 드네.
지하야요.
삼촌들하고도 많이 친해졌고. 아, 또, 아이고, 삼촌 배고프다니까 간식 주려고.
어, 진짜? <laughs>
삼촌 주는 거야? 고마워요, 재미.
왜, 됐어, 됐어, 됐어.
또 달려가?
아, 잼잼이도 먹게. 그래.
아이고, 다른 삼촌 거 챙겨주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참.
어떻게 먹어주세요.
<laughs>
우리 아기들 다 천사예요, 진짜.
이제 잼잼이 먹어야죠.
주세요. 먼저 주세요.
아, 뜯어주세요.
뜯어줄까?
예.
아! 두 겹으로 먹네요, 과자를. 햄버거처럼.
아직도요?
그럼 누가 준 건데.
삼촌도 하나만 줘.
에이, 그걸 또 뺏어 먹.
에이.
<laughs>
주세야지. 주세야지.
<laughs>
꼴꼴꼴.
응? 세네테테테.
꼴꼴꼴.
세네테테테.
아, 잼잼이는 찍찍찍, 삼촌은
꼴꼴꼴.
세네테테테.
꿀꿀꿀.
꿀꿀꿀.
자꾸 봐요.
배고파, 아직.
뜯어서 달려가.
아이고. 다른 데로 가네요? 아, 이거 과일도 줘! 설마 이걸 까서 준다고? 아, 근데 잘, 아.
아, 자기 먹으려고? <laughs> 네.
아니, 이게 혹시 실까봐. 예.
먹어보는 거예요? <laughs>
아이고, 잼잼이가 직접 깐 귤이에요. 아, 귤 껍질.
좀 먹어.
저것도 뭐 귤피차라고 말려서 끓여 먹으면 돼요.
주인데.
<laughs>
껍질이야.
이거 먹어.
아이, 먹어야죠. 잼잼이가 주면 먹어야지.
아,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씹어 먹어야죠.